그날도 별 다를 건 없었습니다. 주전자에 물을 올리고 라디오를 켰죠. 사회자가 말하더군요. 오늘 아침 기온 영하 8도. 그 말이 꼭 제 통장 잔고 같았습니다. 텅 비고 싸늘했죠. 이곳이 내가 세든 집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한때는 제 첫 집이기도 했죠. 지금은 남의 집이 되어버렸지만 퇴직금이랑 적금, 장례보험까지 해약했죠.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드디어 우리도 내 집이 생겼으니까요. 여보, 햇살 좀 봐. 우리도 이제 해가 드는 집이야. 그 말에 그날따라 바람이 참 따뜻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집이란 게 사람을 속일 수도 있다는 걸. 그날 처음 봤죠. 체납고지서. 우리 이름이 아니라 낯선 이름으로 찍혀 있었습니다. 아, 그거 행정착오예요. 걱정 마세요. 그때 웃어 넘겼습니다. 사람은 보고 싶은 대로만 보더군요. 근저당 설정. 며칠 뒤 중개사무소에 갔습니다. 그 양반은 또 말이 빠르더군요. 아이고, 아버님 요즘 다 그렇게 계약합니다. 위임장 있고 등기 깨끗하니까 걱정 마세요. 그 말이 내 인생에서 제일 비싼 괜찮아요였습니다. 등기부등본을 떼보니 내 이름 위에 낯선 숫자들이 줄줄이 달렸습니다. 근저당, 담보, 채권자. 무슨 단어들인지 몰라도 내 피 같은 돈이 거기 갇혀 있었죠. 그날 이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라디오만 들었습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화중지병. 불 속의 떡. 내 집도 그런 거였어요. 결국 우리는 이 반지하로 들어왔습니다. 집이 아니라 굴 같았죠. 그래도 아내는 말하더군요. 여보, 여긴 따뜻하잖아. 그래도 우리 셋이잖아. 그 말에 또 울컥했습니다. 그렇게 나는 버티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살다 보면 집보다 더 무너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이죠. 그날 저녁 된장국이 식어가던 자리였습니다. 여보, 이거 봐. 근저당이 5개야. 그러니까 잠깐 걸쳐놓은 거래라더라. 곧 정리된다네. 아빠, 걸쳐놓는 게 집이에요? 우리 바람에 걸린 거 아니죠? 그 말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딸의 눈을 피했습니다. 어른의 체면은 그날 밥 한 숟가락보다 무거웠습니다. 번호표를 쥔 손이 땀에 젖었습니다. 직원이 말하더군요. 이건 담보대출입니다. 상환이 안 되면 경매로 넘어갑니다. 그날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평생 사람 태워오던 운전사가 이제는 집 한 칸도 못 지킨 사람이 되어 있었죠. 불도 못 켜고 냄비 속 된장국 냄새만 남아 있었습니다. 여보, 우린 집을 산 게 아니라 시간을 산 거였을지도 몰라. 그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시간을 샀다면 그 시간을 어떻게 쓸까? 그게 내 숙제가 되었죠. 그날 비가 참 많이 왔습니다. 아내는 욕실 수건으로 창문 틈을 막고 딸은 손전등을 들고 전기 차단기를 살폈죠. 천장에서 떨어진 빗방울이 탁자 위 서류철에 떨어졌습니다. 그 서류가 바로 우리 전세계약서였습니다. 물에 젖은 글씨가 번져가더군요. 마치 우리 삶의 약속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딸은 면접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답니다. 부모님 집 문제 때문에 그 한마디가 목에 걸려 나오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라디오는 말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급증. 그 단어가 내 귓속으로 파고들었죠. 바로 우리 이야기였습니다. 상담실에서 젊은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가능한 절차는 있습니다. 다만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계약 당시 주의 의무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이 위로처럼 들리면서도 마치 제 잘못을 확인하는 칼 같았습니다. 주의 의무라. 평생 남의 안전은 지켰지만 정작 내 집은 지키지 못한 사람이었죠. 종이컵 커피를 들고 나왔습니다. 입안에 쓴맛이 퍼지더군요. 그건 커피 맛이 아니라 제 인생의 맛 같았습니다. 골목 철물점 장사장님은 늘 말했습니다. 기복이 못은 한 번에 안 박혀. 삐뚤면 뽑고 각도 바꿔서 다시 박는 거야. 그 말이 그날따라 가슴에 남더군요. 나도 다시 각도를 바꿔야겠구나. 집에 돌아와 등기부등본을 다시 펼쳤습니다. 위임장 날짜와 계약 날짜 사이의 공백, 수정된 도장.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건 실수가 아니구나 싶었죠. 관리인 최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최 씨, 그때 집주인 연락처 좀 줘요. 진짜 꺼. 나도 몰라요. 나도 당했어요. 그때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그 사람이 피해자 단체 대표가 되어 싸우고 있을 줄은 몰랐죠. 그날 이후 난 잠을 줄이고 서류를 모았습니다. 통화기록, 문자, 영수증. 내 삶의 잔해가 증거가 되어 쌓여갔습니다. 그렇게 나는 처음으로 싸웠습니다. 불평이 아니라 기록으로요. 법원 게시판에 붙은 경매 공고지를 봤습니다. 내 집이 아니 내 호수가 거기 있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숫자로만 표시된 우리 집. 그 순간 사람의 온기가 사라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날 밤 라디오에 시 한 편이 흘러나왔죠. 겨울이 오면 알게 되겠지. 내가 뿌린 씨가 무엇이었는지. 그 시가 왜 그리 가슴에 박히던지. 새벽 2시. 냉기 속에서 손끝이 얼었습니다. 무릎이 쑤셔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나보다 젊은 애들이 아버님 힘드시죠? 라고 묻더군요. 아니요. 힘들어도 살아야 하니까. 그날 이후 낮에는 대리운전, 주말엔 공사장. 하루 3번 일을 바꿔가며 버텼습니다. 내가 벌어야 우리 식탁이 지켜졌으니까요. 장 사장님이 따뜻한 캔커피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집은 잃어도 사는 건 잃지 마라. 사는 게 뭡니까? 먹고, 자고, 웃고, 사람 얼굴 보고. 그 네 가지지. 그날 이후 내 하루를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밥, 잠, 웃음, 얼굴. 그것만은 지키자고. 몇 달 뒤 판결이 나왔습니다. 부분 승소, 일부 금액 반환. 하지만 그 돈은 우리가 잃은 시간의 그림자도 메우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알았습니다. 나는 피해자이지만 동시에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이라는 걸. 그날 복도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오래된 버스 백미러 속 그 사람 같더군요. 다시 운전대를 잡고 싶다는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버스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무릎이 걱정됐지만 면허증을 닦아들고 갔죠. 정년 이후 왜 다시 일하시려는 거죠? 사람을 다시 태우고 싶어서요. 사람을 태우면 제 마음도 앞으로 가더군요. 그날 시동을 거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핸들 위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아내가 묻더군요. 이제 우린 뭐해? 집을 당장 되찾지는 못하겠지. 대신 우리가 지을 수 있는 집을 세우자. 어떤 집? 약속의 집. 먹고, 자고, 웃고, 사람 얼굴 보는 집. 그날 이후 식탁 위에 웃음이 다시 들기 시작했습니다. 국이 식기 전에 젓가락이 움직였고 딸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전세사기 피해자 모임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때 욕하던 관리인 최 씨가 피해자들을 위해 보증기관과 협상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최 씨, 그때 미안했어요. 한 번에 못 박는 사람은 없다면서요. 그 말에 웃음이 났습니다. 각도만 바꿔도 못은 다시 박히는 법이죠.
비 오는 날 한 노부부가 내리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덕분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고맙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흔들리지 않은 건 그분들이 아니라 내 오늘이었습니다. 지금도 이 집은 반지하입니다. 여전히 좁고 가끔 습기 찹니다. 그래도 여긴 내 버틴 집입니다. 집은 벽으로 짓지만 사는 건 서로로 짓는 거더군요. 뜨거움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손을 놓지 않고도 덜 데이는 법을 압니다. 라디오 사회자가 묻습니다. 오늘의 계획은요? 저는 속으로 답합니다. 버틴다. 그리고 산다. 전세 사기. 무너진 건 집이었지만 다시 세운 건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살다 보면 집보다 더 큰 상실이 옵니다. 하지만 밥을 짓고 웃고 사람 얼굴을 보는 일, 그게 결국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사건의 끝은 눈부시지 않았습니다. 일부 금액을 돌려받았고 나머진 시간과 노동으로 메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집이라고 부르는 것은 벽과 천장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매일 해주는 작은 일들이라는 걸요. 아내는 국을 먼저 데웠고 딸은 면접에서 서두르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저는 핸들을 잡고 사람들을 제 시간에 내려주려 애썼습니다. 가끔 무릎이 아프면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고 주전자에 끓는 소리를 듣습니다. 뜨거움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놓지 않고도 덜 데이는 법을 압니다. 집은 벽으로 세우고 사는 건 서로로 지은다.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